구십육 세 우리 할머니는 여름에도 에어컨을 잘 안 트십니다. 왜냐고요? 비법이 있으니까요. 꿀팁 일. 바닥에 물을 살짝 뿌리고 선풍기 돌리면 열이 훅 빠집니다. 단, 나무 바닥엔 꼭 분무기만 사용하세요. 꿀팁 이. 젖은 수건을 선풍기 앞에 걸면 즉석 냉풍기로 시원한 바람이 나와요. 꿀팁 삼. 햇빛만 잘 막아도 온도 이에서 삼 도 내려갑니다. 연한색 커튼 쓰면 더 좋아요. 꿀팁 사. 발을 찬물에 담그면 온몸이 시원해집니다. 단, 당뇨 혈관 질환 있으면 찬물은 주의. 꿀팁 오. 밤엔 창문 두 개 열고 맞바람 만들기. 방충망 꼭 닫으세요. 비올 땐 창문 닫고요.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. 그래도 너무 더우면 무더위 쉼터 가라. 진짜 꿀팁이죠?